그리고 삼 시리즈 같은 경우가 지금 이번 달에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는데, 아시다시피 이십오 년식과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게 됐어요. 그래서 이십육 년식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할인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왜냐? 연식이 바뀌었기 때문에. 하지만 옵션도 삭제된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잘 선택해야 됩니다. 이십오 년식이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기준으로 현재 화이트 색상은 재고가 있기 때문에 나는 할인만 본다, 그리고 화이트 색상도 깔끔하고 괜찮을 것 같다 하면 이십오 년식 대략 세 대에서 네 대 남아있기 때문에 이십육 년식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십오 년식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그리고 넘어가서 오 시리즈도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치열하고 많이 팔리는 차종인데 이게 정말 치열해요. 어, 프로모션이 각각 다르고 고객님들 혼란이 있을 수 있는 게 바로 BMW 오 시리즈 차량인데, 오이공 아이도 대부분 딜러사, 뭐 저희 도이치뿐만이 아니라 이십오 년식이 재고가 모두 소진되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십육 년식으로 가야 됩니다. 그럼 이십육 년식에서 할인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을까의 싸움인데, 이십육 년식은 현재 대기 현황으로 들어가야 되지만 화이트 색상은 현재 재고가 있으므로 이 부분은 노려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이공 아이 뿐만이 아니라 오삼공 아이, 뭐 오공이 모든 차종 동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식 최대한 빠르게 대기 걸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이거는 이제 십이월 달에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고객님들께서 연말이니까 할인이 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지만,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딜러분과 컨택을 한 후에 내가 현재 순번이 몇 번인지 알아보시고, 그리고 내가 배정은 언제쯤 받는지에 대해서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걸로 인해서 프로모션이 완전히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프로모션을 얘기를 한 딜러분들은 사실상 이게 바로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고요. 나는 이 딜러분을 믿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한테 편하게 가계약 진행하시고 프로모션 기대하시는 만큼 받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